이란 정부는 왜 일론 머스크의 위성 인터넷 스타링크까지 차단하려 한 걸까요? 이란 전역으로 반정부 시위가 확산되자 이란 정부는 인터넷과 통신망을 전면 차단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위 현장의 영상과 증거가 외부 세계로 퍼지는 것을 막고 진압 과정에서 벌어지는 폭력을 은폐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모든 통신이 끊긴 상황에서도 하나의 연결 통로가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의 위성 인터넷 스타링크입니다. 현재 이란 시위 영상 상당수는 이 스타링크를 통해 외부로 전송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란 정부는 스타링크를 통신기기가 아닌 간첩 장비로 규정했습니다. 사용하다 적발될 경우 미국이나 이스라엘의 스파이로 몰려 사형까지 선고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란 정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스타링크를 무력화하기 위해 지피에스 신호 교란을 강화하고 전파 방해 장치를 대규모로 동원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란 사이버 작전 사령부는 십일 일 밤 스타링크 접속의 구십 퍼센트를 차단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만약 이란 혁명수비대가 시위대를 사살하는 장면이 실시간으로 전 세계에 생중계된다면 그 순간에도 국제사회는 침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